안녕하세요. 돈 벌어갈 수 있는 소식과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관점을 짚어주는 캐시코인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두 가지 소식은 첫 번째, 보이지 않는 손의 주인공은 트럼프. 뒤에서 몰래 찌라시 돌리고 안 좋은 소리 하는 거 트럼프 당신 아닙니까? 혼자 다 줍고 이득 보려고. 두 번째, 그렇게 떠들던 crypto summit의 결론은 코인 투자자들이 목 빠지게 기다리고 기대했던 crypto summit에 어떤 내용이 있었고 어떠한 기대감을 가질 수 있는가, 캐시코인이 메인 스토리에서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차트일보에서 코인들의 호재 소식과 누구보다 빠른 정보를 남들보다 빠르게 접할 수 있다면 캐시코인이 함께하는 차트일보 무료 소통방에서는 나뿐만 아니라 다른 코인 홀더들과 소통도 할 수 있고 전문가가 직접 잡아주는 단기 매매 관점으로 누구보다 쉽게 지정받은 가격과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을 통해 적게는 이십 퍼센트 많게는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같이 투자하고 전문가의 도움까지 받을 수 있다? 내 판단보다는 전문가에게 도움을 받는 게 열 배는 마음 편하게 투자할 수 있겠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차트일보 무료 소통방에서는 금전적인 요구가 일체 없다는 점. 그러니 직접 매매하는 법도 배우고 꾸준히 수익을 내고 시드를 불려 가고 싶으신 분 참여하시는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영상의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란에 링크를 걸어둘 거고 채널 메인에서도 링크가 걸려있으니 링크를 클릭하시게 되면 지금처럼 성함과 연락처 쓰시고 영상 하단 소통방 번호에는 십사 번 또는 캐시 적어서 보내주시면 참여 완료가 됩니다. 다만 한 가지 더, 보신 영상 댓글에도 캐시와 전화번호 뒷자리 남겨서 인증해주시면 라이브 방송 중 이벤트 추첨을 통해 오백만 원 시드 바로 지원 갈 테니 부족한 시드 조금이라도 더 챙기시려면 이벤트 참여 꼭 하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 앞서 요약드렸던 내용 메인 스토리에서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보이지 않는 손의 주인공은 트럼프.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십팔 세기 영국의 경제학자 애덤 스미스가 국부론에서 언급한 유명한 비유입니다. 보이지 않는 손, 쉽게 설명하자면 이기적인 개인의 사사로운 영리활동이 사회 전체의 공적 이익을 증진시킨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트럼프를 대입해보면 이기적인 트럼프가 사사로운 영리활동을 한다는 거죠. 예를 들면 취임식 전날 트럼프 코인으로 얻은 수익과 최근에 갑자기 전략적 비축자산 발언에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엑스알피, 솔라나 등 실질적으로 언급하면서 폭등과 폭락을 경험했고 우리는 트럼프의 한마디에 코인 시장이 웃고 울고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리활동 이후 사회 전체의 공적 이익을 증진시킨다라고 하는데
공적 이익은 없는 것 같은데?
라고 생각 드실 수 있지만 이번 폭등과 폭락의 경우 트럼프의 발언을 듣고 코인 투자자들이 엄청난 기대감을 가지고 매수해서 폭등을 했지만 그들의 기대보다는 아쉬운 가격 급등이었고 거기다 멕시코, 캐나다 관세를 예정대로 부과한다 하니 시장 경제의 불안함으로 다시 폭락하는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추가로 미국 정부가 보유한 엑스알피를 매각하라는 찌라시가 돌고 있죠. 이 상황이 진짜여도 가짜여도 결국 이득을 보는 건 트럼프라는 사실. 트럼프의 한마디로 엑스알피 홀더들이 정말 두려워서 던진다면 그 던져진 엄청난 양의 매물들 누가 다 매집할까요? 바로 트럼프입니다. 이처럼 트럼프야말로 보이지 않는 손의 주인공이라는 걸 새삼 느낍니다.
두 번째, crypto summit의 결론을 쉽게 풀어드리자면 디지털 황금인 비트코인을 위해 디지털 포트녹스를 구축했다 하고, 이어서 전략 비축한 비트코인은 팔지 않을 것이고 최소한의 규제와 친화적 법안으로 가상화폐 사업을 지원할 것이며, 또 달러화의 기축통화 지위를 강화하기 위해 가상화폐의 일종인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하겠다는 내용입니다. 결론은 트럼프 본인의 공약이었던 친암호화폐 대통령이 되어가는 과정이고, 포트녹스를 설명드리자면 미국의 금보관소로 절대 뚫리지 않는 보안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귀중하게 보관하고 모을 것이고 최소한의 규제와 암호화폐의 친화적인 법안으로 저번 전략자산 비축코인들 중 언급한 비트코인, 이더리움, 엑스알피, 솔라나 등을 추가적으로 디지털 포트녹스에 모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므로 지금 당장의 가격에 두려워하지 말고 오히려 기회라고 생각하고 같이 나아가 보시죠. 이렇게 코인의 궁금증과 모르실 만한 소식과 정보들 빠르게 전달해드렸습니다. 캐시코인과 함께하는 차트일보 무료 소통방에서 전문가가 해외 소식과 도움도 주고 더 나아가 매매 관점까지 지정해주는 곳, 얼마나 편하고 좋은 매매 방법입니까? 함께 소통하고 도움받을 만하시죠. 단기 매매 관점 추천해드렸던 코인, 이처럼 높은 수익률로 익절 도움드렸습니다. 차트일보 소통방은 다른 채널처럼 매수하고 무지성 존버만 하는 곳이 아니라 무조건 상방 기대감이 있는 코인들로만 짚어드리기 때문에 거래 후 삼 일, 늦어도 오 일 내에는 무조건 상방 움직임을 가져가는 코인들 추천드립니다. 혼자서 매매하기 힘드시다면 언제든 들어오셔서 전문가 픽 매매 관점 받아서 수익을 보면서 투자를 즐기시는 투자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문의하는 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영상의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란에 링크를 걸어둘 거고 채널 메인에서도 링크가 걸려있으니 링크를 클릭하시게 되면 지금처럼 성함과 연락처 입력하시고 영상 하단 소통방 번호에는 십사 번 또는 캐시 적어서 보내주시면 참여 완료가 됩니다. 추가로 차트일보 채널에서 캐시코인이 하는 이벤트, 라이브 방송 중 구독자 한정 이벤트 참여자분들로 공정하게 추첨하여 시드 오백만 원 지원 바로 나갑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꼭 문의 주신 구독자분들께서 본영상 댓글창에 캐시와 전화번호 뒷자리 댓글로 남겨주시면 문의하신 내역과 댓글 찾아서 이벤트 리스트에 등록됩니다. 투자 시드가 부족하신 분들 도움드리려는 이벤트이니 문의도 하시고 이벤트도 참여해서 수익도 보고 시드도 늘려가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 테니 꼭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